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필통 꾸미기를 해보겠습니다. 준비물은 유성 매직, 필통이 필요합니다. 유성 매직이 없는 친구들은 사인펜을 이용해도 괜찮습니다. 대신 물로 빨지 않도록 그것만 주시, 조심해 주세요. 필통을 받아본 친구들은 이 필통을 꾸밀 때 망치지 않고 어떻게 꾸며야 되지 하고 조금 두려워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과 함께 따라서 꾸며보면은 굉장히 예쁘고 마음에 드는 필통을 가질 수가 있을 거예요. 네모, 세모, 우연무늬 통, 필통이에요. 먼저 선생님처럼 음, 매직을 하나를 드는데 선생님은 여러분이 잘 보이게 갈색으로 했어요. 황토색을 했는데 여러분들은 노란색으로 하면은 더 좋습니다. 노란색처럼 눈에 잘 안 보이는 걸로 하면 나중에 봤을 때 선이 잘 안 보여서 훨씬 더 예뻐요. 여러분이 그리고 싶은 곳에다 먼저 요렇게 세모를 한번 그려보세요. 크기는 선생님과 비슷해도 괜찮고 선생님보다 작아도 좋아요. 자, 세모를 그렸으면 이제 세모부터 시작을 해서 네모, 세모가 되도록 해도 되고 또 세모 해도 돼요. 모양이 작을수록 예쁜 느낌이 더 커요. 이런 식으로 마음대로 마음대로 세모를 그리는 거예요. 어, 나는 네모가 좋겠어요 하는 친구들은 네모도 괜찮아요. 좀 삐뚤빼뚤해도 괜찮으니까 여러분이 그리고 싶은 세모나 네모를 그려주세요. 작을수록 예쁘고 작을수록 조금 색칠하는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여러 개의 모양을 그린다고 생각을 하고 세모, 조그맣게 네모도 그려볼까요? 그 다음 이쪽도 이렇게 나눠볼게요. 직선을 서로 만나게 그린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선생님처럼 똑같이 않아도 괜찮아요. 우리 친구들이 갖고 있는 필통은 나만의 필통이기 때문에 모두 다른 필통이 완성이 될 거예요. 자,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그려줄게요. 여기 좀 세모가 큰 것 같죠? 이럴 때는 선으로 나눠주면 돼요. 이렇게 선으로 내 맘대로 쭉쭉쭉쭉 나눠주세요. 삐뚤빼뚤해도 괜찮습니다. 좀 틀린 것 같아도 나중에 색칠을 하다 보면은 틀린 게 눈에 안 보여요. 요렇게 색칠 할 수 있게 선을 먼저 그려줄게요. 자, 이렇게 약간 거미줄처럼 우연한 무늬가 나왔어요. 그럼 이 칸칸마다 여러분이 원하는 색깔로 색칠을 하는데, 한 칸이 빨간색이면 그 옆에 칸은 다른 색깔로 하는 거예요. 선생님은 가운데를 빨강으로 했는데 빨강색으로 칠했으면은 이 옆에 칸은 빨강으로 하지 않고 다른 색깔로 하기만 하면 돼요. 서로 만나는 곳은 다른 색깔로 칠해요. 이렇게 칠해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 아주 아주 화려한 필통이 완성이 될 거예요. 꼼꼼하게 칠하면 멀리서 봤을 때 더 예쁘답니다. 그리고 의외로 이런 색깔로 칠하면은 더러워져도 별로 더럽지가 않아요. 이 필통에는 여러분이 사인펜이나 색연필을 넣어서 사용해도 괜찮고, 가위나 풀같이 나한테 있는 물건들을 넣어서 평상시에 사용하면은 더 좋겠죠. 요번에는 짙은 파란색. 사인펜보다는 매직이 조금 두껍기 때문에 색칠하기가 조금 수월해요. 이번엔 핑크. 내가 좋아하는 색깔은 여러 번 사용하면은 분위기가 또 다르답니다. 쭉쭉쭉쭉 쭉쭉쭉쭉 칠해주세요. 서로 만나는 세모가 모양들이 서로 다른 색이기만 하면은 괜찮답니다. 선생님 핑크를 좋아해서 핑크를 조금 더 많이 사용할게요.
여러분이 사용할 때는 선생님보다 속도가 아마 느릴 텐데 느려도 괜찮아요. 꼼꼼하게 정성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 내가 좀 느린 것 같아도 속상해하지 말고 만들면 돼요. 이런 식으로 꼼꼼하게 색칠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은 재-, 재미있는 모양의 필통을 가질 수가 있을 거예요. 이번엔 보라색, 보라색을 여기도 칠해볼까요? 자, 이번엔 초록색 꼼꼼하게 칠해주세요. 색칠하다가 조금 힘든 친구들은 잠깐 잠깐 쉬어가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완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 노력하면 돼요. 어, 이제 점, 점점 화려한 무늬가 나오고 있어요. 서로 만나는 모양들이 다른 색깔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색칠을 해주세요. 그리고 뒷면은 여러분들이 이름을 쓰고 내가 그리고 싶은 걸 그려도 좋아요. 하지만 틀렸다고 속상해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림은 그 자체로도 굉장히 사랑스럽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꼼꼼하게 칠해주세요. 선생님은 여러분보다 빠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는 끝까지 완성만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칠해볼게요. 자, 이제 핑크가 좀 출동을 해볼까요? 요렇게, 저렇게.
여기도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 있으면 이렇게 자주자주 칠해주면 조금 분위기가, 나의 분위기가 나올 거예요. 자, 점점 예뻐지지요? 여러분들의 필통은 어떤 디자인이 됐을까 궁금하니까 완성한 친구들은 학교에 가져와서 선생님한테도 보여주고 자랑 좀 해주세요. 그리고 하다 보면은 이것 봐요. 선생님도 만나는 게 같은 색이 됐지요? 이러면 이 위, 작은 거 위를 다시 색칠해주면 돼요. 뭐 조금 달라져도 조금 잘못했다고 해도 괜찮아요. 나만의 필통을 끝까지 완성을 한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조금 삐져서 좀 색칠이 잘못됐다 하더라도 속상해하지 말고 끝까지 완성을 하도록 포기하지 않는 게 중요하니까요. 자, 점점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칠해볼까요? 자, 다시 핑크, 여기도 핑크, 자, 여기도 핑크. 어, 이제 마지막 한 칸만 남았어요. 자, 여기는 무슨 색깔로 하면 좋을까? 좋았어. 빨강을 한 번도 안 했으니까 빨강으로 해볼게요. 처음에 한 번만 하고 빨강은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뒷면은 선생님과 같은 방법으로 해도 되고, 여기에는 여러분이 뭐 공주를 그려도 되고 자동차, 로봇, 내가 원하는 걸로 그려서 완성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우연무늬 필통 만들기 완성!